안녕하세요. 산쌤입니다. 자, 이런 도표 문제는 마지막부터 올라가 주시는 게 빨리 답을 찾을 수가 있어요. 정답이 3, 4, 5 중에 보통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5번부터 읽어가면서 바로 찾아내시면 여기서는 이제 시간을 아껴야 되는 문제잖아요. 그래서 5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he gap. 자, 그럼 5번은 이 표랑 같이 보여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보도록 할게요. 자, the gap between the CO2 emission from cars and ships. 자, 여기 보시니까 일단 갭이 있죠. 차이가 있어요. CO2 emission이라고 하는 이산화탄소 배출량 간의 차이가 있고요. From cars and ship이니까 자동차랑 그리고 ship, 배죠. 자, 그런 어떤 이 이산화탄소의 차이가 was the largest, 가장 큰데요. In the Netherlands에서 가장 크다라고 합니다. 자, 그럼 우리 차랑 그리고 배랑 이 둘 간의 이산화탄소 배출량의 가장 큰 곳이 네덜란드인지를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자, 네덜란드 같은 경우에 자동차랑 ship이라고 하는 배의 이 CO2 emission, 그쵸? 여기 나와 있어요. 요 차이는 요만큼 되겠네요. 자, 근데 여기가 가장 크냐? 아니죠. 스페인을 보세요. 스페인이 더 커요. 여기가 지금 여기 있는 cars, 자동차랑 그리고 ship이라고 하는 요 부분에 뺄셈을 하시면 요만큼인데 네덜란드는 요만큼밖에 안 돼요. 아, 그러니까 바로 정답 5번이죠. 자, 정답 5번 바로 들어가실 건데 마지막에 네덜란드가 가장 큰 게 아니라 여기는 스페인이 가장 컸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정답은 5번 바로 이렇게 해가지고 시간 아끼시고 다음 문제 넘어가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